이맘때 강구항에서는 속이 꽉 찬 대게를 볼 수 있죠. 자해라 불리는 강구항 특산물 대게입니다. 이곳 대게가 맛으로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
영덕 대게는 수심 깊은 데에서 잡으면서 살도 꽉 차고 그래서 맛이 있어요. 이거는 박달대게고요. 이거는 박달대게고 이건 일반 대게. 아, 옛날에 이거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갔던 대게예요. 영덕 박달대게는. 그래서 천년의 맛이라고도 하고 그래요. 대게 드셔보셨어요?
동해바다 강구항에서 즐길 수 있는 귀한 맛. 어둠을 뚫고 순양호가 동해바다로 향합니다.
대게가 십이월부터 오월까지입니다. 대게 십이월부터 오월까지인데 보통 많이 잡힐 때는 일월 달부터 삼월 달 그 안에 많이 잡힙니다.
대게잡이의 끝물이라는 봄, 문중근 씨는 오늘 평소보다 더 먼 바다로 향합니다. 한 시간 삼십 분쯤 달린 후 보름 전 쳐두었던 그물을 발견했습니다. 천천히 그물을 건져 올리는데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.
뭐 걸렸네.
그물에 문제가 생긴 모양.
그럼 그냥 그물을 우리가, 우리가 그물을 이렇게 깔아놨는데 다른 어선들이 그물을 그 위에 갖다 올려놓은 거예요, 이게. 다, 다, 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 소리가 아까 틀리잖아요. 정상적으로 온 소리 나오잖아요.
바다에서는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. 아찔한 순간이 지나고 대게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
큰 거, 비싼 거. <laughs>
수심 이백 미터 바다에서 건져 올린 살이 단단하고 맛좋기로 유명한 박달대게.
탈피하기 전에 가장 단단, 단단해질 때, 그 속살이 가장 뭐 많고 할 때, 그때 이제 박달대게. 박달 나온 건 단단하다 아닙니까? 단단, 단단하니까 그걸 빗대갖고 비교해서 얘기하는 거죠. 어? 오늘 일할 때 이렇게 딱 하고,
대게를 그물에서 떼어내는 데도 요령이 필요하듯 바다 위에서는 매 순간 선택이 필요합니다.
선장이 머리를 잘 써야 고기를 잘 많이 잡아요. 선장 고기 머리 잘못 보면 국물 다 잊어 먹고 뭐 허공이라 허공, 헛고생 헛고생. 날마다 얘가 조선이라 꺼야 되지. 여기 윤 선장이 잘해요? 예. 그래서 이 선장이 머리 쓰는 게 보통 놈이죠.
이십 년 가까이 대게 작업을 하면서 수온 보고 이런 거 보고 이제 요때쯤 되면 게들이 이동, 이동하는 경로를 이제 대충 이제 우리가 경험상으로 보고 이제 그래 하는 겁니다. 어른이 이걸 했기 때문에 어른한테 이제 많이 배워가, 배워갖고 이제 어른의 그 노하우를 뭐 그대로 전수받았다고 할까 뭐 거의 남들보다 많이 쉽죠, 저는.
때로는 속을 알 수 없는 것 또한 바다. 그래도 바다에서는 기쁜 날이 더 많았습니다.
이런 날에 작업하면 고기 올라오려면 참 좋아요. 기분 좋고 재밌고 바람만 안 불면은 일할 맛은 제대로 나고, 바람이 불면은 파도가 치고 이러면은 사람 일할 능력도 안 나고 돈이고 뭐고 세상이 귀찮, 세상이 귀찮.
이곳 사람들을 웃게도 울게도 만드는 대게. 조업의 끝을 알리는 투망 작업이 시작됩니다.
야, 발 조심하고요. 천천히 와서 천천히. 많이 안 들겠습니까, 이번에는? <laughs> 멀리서 오신 분들이 있는데 아직 많이, 알아서 많이 들겠죠.
다음을 기약하며 그물은 바다로 돌아갑니다. 긴장을 늦출 수 없었던 바다에서 조금씩 허기가 몰려옵니다. 바다 위에서 맛보는 대게는 이곳 사람들만의 특권이죠.
어, 잘해요, 저.
맛있습니까? 어? 맛있어요?
아, 또, 저기.
맞죠? 이 조업을 한 넉 달 정도 조업을 안 하고 놀면 육지에 있으면 갑갑좀 나요. 댕기고 이래 하지만 그래도 바다 나오고 구월달 내가 같이 바다 나오고 이래 하면 그럼 사람이 뭐랄까 아 막 뻥 뚫린 것 같은 그런, 그런 기분도 들고 그, 그, 그런 게 있어요. 예.
물 맑은 바다가 주는 선물에 감사하며 사는 영덕 사람들입니다.